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 봄이 됐는데 뭐 진짜 좋네요. 이게 뭐 이런 줄도 몰랐는데. 오늘은 이제 보통 이제 요새 스크래치 배우다가 파이썬 넘어갈 때 대부분 포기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 경험에도 이산수학을 꼭 배워야 돼요. 이산수학을 안 배우면은 그 중급부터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이제 그 개념이나, 근데 이산수학이 어렵지 않거든요. 수학 중에서 제일 쉽다 그러고, 그러니까 하면은 충분히 할 거예요. 근데 뭐 저기 학원 같은 건 없고 이제 독학을 하셔야 될 거예요. 독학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이나 아두이노 할 때 C++ 하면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보통 디자이너 하시는 분들이 이제 코딩도 하려고 배우러 오신 경우가 있었는데 전혀 뭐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. 다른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 이해하시거든요. 이산수학을 몰라도. 근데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전혀 몰라요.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이산수학하고 이제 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졸업할 때쯤 되면은 선형대수나 통계를 배웠는데, 그건 아마 대학원 가지 않는 이상은 별로 그렇게 쓸 일은 없을 거예요. 근데 이제 만약에 뭐 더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선형대수하고 통계하고 미적분 하시면 되겠죠. 근데 컴퓨터 쪽은 이제 개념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이제 계산이 힘든데 계산이야 뭐 컴퓨터가 하는 거니까 <laughs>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일단 스크래치나 이런 걸로 이제 게임 만들다가 보통 이제 거기서 다 포기하신다니까 파이썬 넘어오기 전에 이산수학을 꼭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